두 명이서 할 일을 한 명이 하고 있다. 이거 어디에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태안화력의 김용균 노동자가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구의역 김군희, 에스비씨 제빵 노동자가, 오봉역 철도 노동자가 혼자서는 감당하지 못하는 일을 하다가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급식실의 폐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적인 사고와 높은 노동 강도도 모자라서 이제는 폐암의 공포까지 우리 급식실 노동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현장 말씀도 많이 들어보고 종합 토론을 거쳐서 오늘 토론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 급식 노동자 산재 위험 실태 및 개선 방향에 대해서 후드, 심지어 후드에 저렇게 올라가셔서 아, 굉장히 위험천만하고 이렇게 이게 지금 정상적인 사다리 구조물이 아닌데 이런 데 지금 올라가셔가지고 해야 되는, 예, 이렇게 하다가 떨어질 수 있고 후드 죽음까지 이르게 하고 있는 지금 폐암, 폐암 문제가 어, 대두되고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에 사망한 노동자가 다섯 명, 일반인에 비해서 폐암 발병률이 스물네 배에서 서른여덟 배까지 높다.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환기시설 이제 실태조사를 어, 했는데 육십세 개 학교 표본으로 했는데 유속이 양호한 학교가 한 곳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높은 노동 강도, 타 공공기관의 두 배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배치 기준이, 어, 배치 기준이라고 하면은 급식 노동자 한 명이 얼마나 많은 식수 인원을 감당하는가인데.
이런 후드들을 이렇게 가능한 한 이렇게 바꾸라고, 벽으로 붙이라고 했었습니다. 이유는 이 가운데 있으면 바람 때문에 바람, 바람 때문에 후드 있으나 말아요. 뭐 이거는, 이거는 저 코, 코를 좀 피해갑니까? 네. 오른쪽 한번 보세요. 제가 숙이지도 않았는데도 지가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이 조리대 모서리나 밖으로 나오면 이 밖으로 떨어지는데 안으로 코가 조금만 더 가면 이렇게 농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폐암 확진되셔서 치료를 받고 계시고요. 브니엘고에서 근무하시다가 퇴사하셨는데 우리 이민선 선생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식 종사자 대상으로 폐 씨티를 찍는데 저도 대상자라고 하여 그냥 생각 없이 찍었습니다. 그런데 폐암이 의심된다면서 대학병원으로 빨리 가보라는 말에 가슴이 순간 철렁했습니다. 튀김을 다른 사람보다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강, 노동 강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들어와도 자꾸 나가요. 튀김을 일주일에 거의 오, 다섯, 여섯 번을 했어요. 석식이 있으니까 석식에도 또 튀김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을 어쩔 수 없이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맡아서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어요.
약품 청소도 가끔 하는데 방독 마스크 뭐 원액을 저희가 사실 사용할 때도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일을 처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한 거예요. 아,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가 보다 하고, 그 결과가 이렇게 큰 저한테 그런 고통을 줄지를 몰랐어요. 제 몸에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너무 관리를 안 해준 거예요. 그 애들 밥 나가는 거, 밥을 내보내야 된다. 그 생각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느 직장이든 생명을 담보로 일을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사람이 다시는 한 명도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노동자님들을 폐암 환자로 만드는 조리실에서 그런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의 급식이 만들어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아이들에게 점심 맛있게 먹고 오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오라고 이렇게 말만 할 수 있겠습니까? 왜 다른 시도에 비해 일 인당 더 많은 아이의 밥을 만들어내야 합니까? 그리고 왜 부산의 아이들은 더 고되게 일하는 조리사님들의 밥을 먹어야 합니까? 엄마들 누구도 조리사 선생님들의 희생을 갈아 넣은 급식을 원하지 않습니다. 급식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하고 그 급식 노동자들이 열심히 만든 밥을 먹이며 우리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는 것. 우리는 분명 같은 걸 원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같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급식 노동자 부모 교사가 함께하는 급식 반상회라는 것이 너무 기대가 되고 좋습니다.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급식실이 조리휴, 포름알데히드, 일산화탄소와 같은 발암물질 농도가 기준치보다 높은 환기시설도 미비한 그런 곳인 줄은 몰랐습니다. 만약 제가 일하는 교실의 공기질이 발암물질의 농도가 기준 농도보다 높다면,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일하, 일하다 폐암에 걸리면 산재 처리를 받는 곳이라면 교사들은 수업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학교 구성원인 학생, 학부모, 교사 누구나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은 당연한 기본권입니다. 거기에서 급식실 노동자들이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학교 전체 구성원들이 자신의 일로 바라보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친구들도 학교를 다니면서 급식 정말 맛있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해요. 급식 만들어주는 선생님을 제일 좋아했어요. 왜냐면 저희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주고 계시니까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시 몇 번에 다섯 번을 생각해봐도 그런 환경 절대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건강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건강, 급식 노동자들의 건강까지 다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설명이 안 되는 이 급식실 문제, 우리 학생들도 주체로 어, 당당하게 든든하게 나서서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급식 노동자들의 의견이 반영되는 구조는 사실 없습니다. 조리흉이 발생할 수 있는 메뉴부터 함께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학교별로 나온 의견들이 모아져서 이렇게 원탁회의, 장소는 교육청 앞마당에서 사월 달에 한 백여 개 학교에서 우리 노동자들과 학부모들과 학생이 함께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건지 안을 내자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들의, 우리 주체들이 낸 안을 어, 교육, 학교에도 전달을 하고 교육청에도 전달하고, 예산이 필요한 문제는 시의회에 전달해서 실제 유월 달에 있는 시의회에서 추경 예산을 편성할 텐데 그때 적극적으로 개입해보자는 겁니다. 노동조합의 노동자들의 투쟁이 아니라 우리 학부모, 학생, 교사, 우리 학교 급식 노동자들의 전체 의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겁니다. 뭔가 해결될 것 같습니까?
네. 죽음의 급식실이 아니라 오늘 토론회를 시작으로 웃음꽃이 활짝 피어오르는 행복한 급식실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학교 급식실을 생명의 급식실로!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